안녕하십니까. ATV 할인마트 충청 ATV뱅크 이병희 대표입니다. ATV 이 제설용 블레이드 눈삽이라고 하죠. 저희들 이거 특수라고 <laughs> 말씀드렸는데 이 시즌 이미 시작됐어요. 시작됐고 열심히 일하려고 또 <laughs> 겨울 휴가도 미리 갔다 왔습니다. 갔다 이렇게 오니까 남아있던 직원들이 또 이렇게 출고될 ATV 이 형 제설 장비들을 준비를 해놨습니다. 이 ATV 눈삽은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딱 고정해서 판매하는 게 아니에요. 여기 저희 한번 이렇게 쭉 비춰줘 보실래요? 네. 저 모든 ATV에 전부 다 이 제설용 눈삽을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. 고르시는 방법은 먼저 ATV 먼저 선정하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눈삽, 네, 선택하시면 됩니다. 눈삽은 저희 준비된 사이즈가 1.5m, 그 다음에 1.8m 두 가지입니다. 두 가지. 그러니까 이 조합은 ATV 오데스 패스크로스 550 모델입니다. 500cc, 예, 사륜구동, 파워핸들 2인승, 예, 뭐 돼 있을 건 다 돼 있는 차량이죠. 본기 ATV 오데스 패스크로스 550 모델이 1100만원입니다. 예, 죄송해요. 1150만원입니다. 1150만원이고, 이 눈삽 1.5m짜리 앞에서 손쉽게 탈부착이 가능하시고요. 그 다음에 1.5m 됐는데 이 아래 이 날이라고 하는데, 막 따라가기 싫어요. 이거 뭐 스키지라고 하는데 <laughs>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스키지가 뭔지도 모르겠고요. 저희는 그냥 눈삽 날이라고 합니다. 예, 우레탄 날. 예. 는 1.5m가 조금 넘습니다. 예. 요 눈삽 1.5m짜리의 요 조합 눈삽이 100만원입니다. 그러면은 이 ATV형 제설 장비 가격이 나오죠. 예. 1150만원, 100만원 하면은 1250만원입니다. 550cc, 예, 오데스 패스크로스 550 모델, 네, 눈삽 100만원, 예, 1150, 100만원 하면은 1250만원이 되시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장비는, 예, 매그넘 450이라는 400cc UTV 장비입니다. UTV는 이 핸들이 이렇게 자동차형 핸들, 생긴 것도 꼭 트럭처럼 생겼어요. 안에서 자동차처럼, 예, 앉아서 운행을 하시는 거고요. 예, 마찬가지예요. UTV도 가격이 천차만별이거든요. CC별로. 예. 이 본기 매그넘 450이 1200만 원입니다. 1200만 원. 그 다음에 눈삽이 1.5m 짜리가 들어갔어요. 앞에서 이것도 역시 장착했다가 탈착하고, 그 다음에 우레탄 날 들어가 있고 100만 원입니다. 100만 원. 그럼 본기 매그넘 450이 1200만 원, 눈삽이 1.5m 짜리가 100만 원 하면 1300만 원 되시는 거예요. 이렇게 다 고르시면 됩니다. 이 아웃랜더 리미티드 같은 경우는 뭐 일단은 이 손님이 전에 저희한테 ATV를 먼저 구매를 해 가셨어요. 그 다음에 이거의 필요성, 눈삽의 필요성을 느끼셔갖고 눈삽 장착을 원하셨고요. 예, 지금 이 아웃랜더 마지막 24년도에 나갔던 가격이 2750만 원이었습니다. 하지만 눈삽은 100만 원이에요. 예. 눈삽은 100만 원, 1.5m 짜리 우레탄 날 앞에서 붙였다 뗐다. 아, 라이트가 뭐 보이냐 안 보이냐. 저 대인배가 참아야죠. 이게 뭔가 약점이 있으신 분들이 공격을 합니다. 예. ATV 제설 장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은 보통 3년 정도 고민을 하십니다. 예. 고민을 왜 하시겠어요? 가격입니다. 가격. 그냥 이런 조합이 한 300만원, 400만원대라고 하시면은 고민 안 하고 사실 거예요. 예. 아니면은 고민의 그 기간이 좀 짧으시던가 하는데 보통 다 1000만 원이 넘어가는 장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고민을 엄청 많이 하세요. 근데 그게 또 1000만 원 초반대냐, 1000만 원 아래대냐, 아니면은 1500만 원 이상대냐에서 그 고민의 정도가 또 틀려지시거든요. 예. 그러니까 저는 굳이 뭐 비싼 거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 목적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. 저렇게 아웃랜더 1000cc 같은 경우에 우리 저 고객님께서는 최초에 제설 목적이 아니셨거든요. 타고 레저 쪽으로 활동하시려고 구매를 하셨는데 이거 100만 원이면 다니까 기존에 장비 있으시겠다 하시면서 겨울에 눈도 치우면 일석이조로 사용을 할 수 있겠구나 해서 장착을 하신 거거든요. 근데 저희한테 이 ATV형 제설 장비 구매하실 때 문의가 가장 많은 게 뭐냐면요, 우리는 눈 말고는 아무것도 안 할 거라고, 눈 치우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안 할 거라고, 거기에 거의 3천만 원 투자 하시는 거 저도 과잉 투자라고 생각해요. 예. 그러니까 그런데 정말 눈만 치우실 분들한테는 1,000만 원 초반대도 부담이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3년씩, 거의 3년씩 고민을 하시다가 그래도 그래도 안 되겠다 하시면서 고민을 하시는, 예, 그래 구매 결정을 하시는 단계가 1,000만 원 초반대까지예요. 예. 1,500만 원, 1,600만 원 솔직히 안 나갑니다. 저희도 여기 주력 기종들이 있어요. 예. 이렇게 해가 1,250인데 얘 역시도 사실은 할인이 돼서 출고가 됩니다. 그러니까 1,250만 원 이하로 출고가 되는 거죠. 여기까지만, 예, 제설 장비가 많이 나갑니다. 네. 물론 사륜구동 되면서 1.5m 눈삽, 예, 저희 850만 원짜리도 있고 800 눈삽 포함해서, 예, 870만 원짜리도 있고, 예, 또 990만 원짜리도 있고 1,050만 원짜리도 있고 쭉 있어요. 하지만 저희가 지금 이제 이 앞전 지금도 벌써 뭐 몇십 대 정도가 나갔지만 거의 1,500만 원이 넘는 장비들은, 네, 안 나가고 있는 실정이에요. 그게 돈이 없으셔서, 예, 그 다음에 뭐 예산이 없으셔서 그런 게 아니고 정말로 눈만 치우실 목적으로 관공서라든지 아파트 단지, 기타 뭐 이렇게 공간이 넓은 지역의 주차장을 활용하시는 우리 사업자분들, 예, 부담되는 돈이죠. 예. <laughs> 그러니까 ATV형 제설 장비는 제가 이렇게 수년간 영업을 해본 결과, 예, 가격의 판매량이 비례합니다. 예, 가격의 판매량이 비례합니다. 그래서 어쨌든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륜구동, 저희 충청 ATV뱅크에는 사륜구동 ATV 기준으로 이 앞에 1.5m 눈삽 달아서, 는 850만 원부터 쭉 있습니다. 3천만 원, 4천만 원대까지 있는데 주로 나가는, 예, 제품군들은 이 850만 원부터, 예, 그 다음에 한 1200만 원 미만의 눈삽까지 장착된 모델들이 거의 뭐 한 7, 80% 나가고 있다. 그 말씀을 드립니다. 이것도 지금 이 장비, 이 구성이 300, 400만 원인 줄 알고 전화 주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세요. 그리고 또 이제 인터넷 검색이라든지 이런 거 하면서 벽에 부딪히면서 이제 가격을 또 아시는 분들은 3년씩 고민하시고, 그러니까 저는 이런 가격 정보, 이런 것들을 있는 그대로 빨리빨리 전달을 해드릴게요.
그리고 눈삽 제가 다 거기서 거기라고 말씀드렸다가 지금 뭐 뒤지게 막 두드려 맞고 있습니다. 한 업체한테. 예. 눈삽 진짜 거기서 거기에요. 이거를 어떻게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. 저게 장착한 지 7년 된 눈삽이거든요. 이 노란색 눈삽 다른 저기 사시는 분들은 뭐 사기 맞는 거다, 갖다 버려야 된다, 사면 안 된다. 예, 7년 됐습니다. 아, 7은 까졌네요. 예, 7 까지고 그동안 이 고무날, 예, 몇 번 교체하셨을 거예요. 그리고 예, 엄청 까대는 이 배때기 눈삽이에요. 이때는 이거밖에 없었어요. 예. 근데 저기다 피스를 박는다, 뭐 박는다, 그거 확대해서 보여주세요. 예. 저희가 이 눈삽 다른 거에 피스를 박은 오토바이가 있으면은, 저희 집에서 다른 거 있으면은 그거 다른 데다 공개하시면 제가 오토바이, 새 오토바이 드릴게요. 예. 예. 사대에 상처 안 주고 무조건 bolting, 예. 볼트형으로 개조를 해서 달아나갑니다. 야, 자, 제가 오늘 이 7년 된 눈삽, 저 눈삽 버려야 된다고 분명히 어떤 영상에 나올 거예요. 예. 제가 이 눈삽 AS 거론을 한 번도 말씀드린 적이 없는데, 이 노란색 눈삽, 저희 충청 ATV뱅크에서 구매하는 눈삽, 무상 AS 기간 제가 5년 드릴게요. 물론 소모품은, 예, 그 업체도 따로 팔더라고요. 저희도 따로 팔을게요. 근데 그냥 사용하시다가 만약에 부서지면은, 예, 제가 5년 무상 AS 이 보증, 이 영상에서, 예, 정식적으로, 예, 거론하면서 말씀드립니다. 이 스프링이 없어졌다, 스프링이 늘어나서 이 텐션이 안 좋다, 제가 다 무상 AS 해드릴게요. 이거를 20만 원이면 살 수 있대. 20만 원에 이거를 <laughs> 20만 원에 사갖고 오세요. 제가 무상으로 다 달아드릴게. 그 대신 20만 원에 사신 거 무조건 증빙하셔야 됩니다. 예. 예. 그러면 그 업체에서 또 손해보고 20만 원 팔겠지. 그거 안 됩니다. 예. 그리고 그 업체 사장님 20만 원대라면은 저 좀 도와주세요. 예. 제가 그냥 몇백 개 그냥 사놓고 쓸게요. 예. 하여튼 눈삽은 제가 봤을 때 거기서 거기에요. 예. 물론 정말로 1초 만에 떼고 1초 만에 장착하는 걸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이 눈만 치우실 분들이 눈삽을 그렇게 뗐다 붙였다 할 일이 있을까요? 그 1초, 다는데 1초, 뛰는데 1초에, 예, 100만 원보다 훨씬 그 이상의, 예, 지금 이것도 지금 예산이 부족하고 너무 아까워서 지금 못 사시는 실정에, 그 1초 만에 붙였다 뗐다 하시는 거를, 예, 거기에 투자를 하실 이유가 있으실까요? 근데 있으실 것 같아요. 저도 그분들 그 판단이나 이런 것들을 절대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. 근데 먼저 시작했어요. 저는 있는 그대로의, 예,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냥 제 기준이에요. 제 기준에는 여기다 1초 투자 안 해요. 제가 한번 이거 붙였다 뗐다 해볼게요. 아마 그 처음에는 그 업체도 이거를 1분 이쪽 저쪽이라고 말씀했던 것 같아요. 예. 자, 눈삽 한번 떼볼게요. 쭉 내리십니다. 내리셔갖고 일단은 윈치 먼저 제거해 주시고, 이렇게 앞쪽에서 핀 하나 빼고 놓고, 반대쪽으로 와서 핀 하나 빼고 놓고 떨어진 거예요. 예. 뗐어요. 뛰는 거는 뭐 한 10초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자, 한번 다시 장착해 볼게요. 장착할 때는 제 목소리에 힘은 약간 들어갈 겁니다. 실제로 약간의 힘도 들어가요. 혼자 할게요. 이 연습도 안 했습니다. 자, 한쪽 장착했고, 나머지 한쪽도 이렇게 해서 조금 빼서
또 윈치 걸어주고.
제가 배가 나와서 숨이 안 쉬어져서 <laughs> 지금 말이 이런데, 어쨌든 저도 빨리 하려고 노력은 한 게 사실입니다. 그 1분 안 걸렸어요. 예. 이 눈삽을 버려야 된다, 뭐 한다, 저희 고객분들 우롱하는 말씀이십니다. 예. 저희 충청 ATV뱅크에서 판매하는 ATV형 제설 장비는 국내 그 어느 업체보다도 이 가성비가 좋고 실용성이 뛰어나고 내구성이 좋다고 자부합니다. 예. 가성비 무조건 있어야 되는 장비입니다. 눈 치우려고 뭐 3천만 원, 눈 치우려고 1,700만 원, 1,800만 원, 1,500만 원, 쓰시는 업체 거의 없어요. 예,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가격대가 어떤, 예, 가격군이 제일 많이 선호하시고 하시는지, 물론 더 비싼 장비에, 예, 제설용 블레이드 더 비싼 거 장착, 예, 아, 의미 있죠. 예. 근데 그게 과연, 예, 그 성능이나 그 효율이 얼마나 차이가 날까, 예, 예산 대비 한번 여러분도 꼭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한 해 이 눈삽으로 ATV형 제설 장비가, 예, 딱 한 150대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. 한 두 달 상간에, 두 달 상간에. 예. 더 욕심도 없습니다. 예, 더 욕심도 없고, 예, 요걸로 해서 겨울 좀 따뜻하게 나고, 예, 봄에는 또 봄대로, 예, 눈삽이 없이 뒤에 ATV와 트레일러가 이렇게 많이 나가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일단은 이게 제가 조금 지금 약간 유치하기도 하고 뭔가 반박 영상을 찍는 것 같기도 하고 하는데, 여러분들이 비교 한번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ATV형 눈삽. 이 좀 이렇게 개인적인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, 예, 분명히 이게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뜨거든요. 예, 뜨는데 한번 직접 오셔갖고 보시고, 제가 오늘 핵심 내용의 포인트는 이 눈삽 5년 제가 무상보증 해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1.5m 눈삽 앞에서 붙었다 뗐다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눈삽, 우레탄 날이, 예, 붙어있는 눈삽 1.5m짜리가 100만원입니다. 100만원. 예, 꼭 물어보세요. 이 눈삽 가격을 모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트가 얼마입니다, 이렇게 말하는 업체가 있습니다. 근데 ATV는 얼마이고 눈삽은 얼마이냐고 꼭 물어보세요. 그리고 다 ATV마다 또 장단점도 있고 그러니까 본인한테 이제 그 해당 업체한테 맞는 장비를 구매하시면 되는데, 가격을 제가 저희 이렇게 판매 되는 추이를 보면은 1,000만 원 넘는 이 ATV형 제설 장비에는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하세요. 3년씩 고민하세요. 근데 1,000만 원 아래라고 하면은, 네, 또 주저없이 구매하시고 또 그러시는 경우가 더 많이 있거든요. 저희 충청 ATV뱅크에는 다양한 제품군의 이 ATV와, 예, 눈삽은 그냥 거의 뭐 단일입니다. 1.5m짜리가 거의 한 80% 나가고, 1.8m짜리가 한 20% 나가는데, 눈삽은 딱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. 예, 두 종류밖에 없는데, 저희가 눈삽 5년 보증해드립니다. 예, 무상보증이에요. 무상보증. 예, 저기 7년 사용한 눈삽도, 예, 저렇게 있기 때문에 제 자신 있게, 예, 보증 약속 꼭 서면상에 써드리고 저희 직인 다 찍어드립니다. 법적 효력 있게 찍어드릴게요. 예. 이상 ATV형 제설 장비, 예, <laughs> 진실, 뭐 이런 거 <laughs> 유치하고요. 있는 그대로 설명 드렸습니다. 네. 이상 충청 ATV뱅크 이병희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